대전은 그 전국 유일의 그 수변 컨벤션 문화 벨트라고 해서요. 갑천이라는 그 천변이 흐르는 것을 기준으로 해서 대전 컨벤션 센터와 무역전시관과 한밭수목원, 예술의 전당, 이응노 미술관, 시립미술관 같은 그런 컨벤션 문화 벨트가 한 곳에 집적되어 있습니다. 그 중에서 대전 컨벤션 센터는 이천팔 년도에 개관을 했고요. 그 대전과 이 중부권에 있는 유일한 컨벤션 센터로서 그 국제회의의 어떤 컨벤션의 어떤 중부권의 중심지로서의 어떤 큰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 그런 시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, 어, 지금 현재 이천, 어, 이천십사 년도를 기준으로 해서 디씨씨 주변에 한 사백여 실의 특급 및 비즈니스 호텔이, 음, 개관될 예정이거든요. 그리고 저희가 지금, 어, 무역전시관을, 어, 좀 대규모로 한 만 오천 스퀘어 미터 정도로 확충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. 그럴 경우에는 지금 대전이 물론 컨벤션이나 국제회의 쪽으로 열심히 지금 성장하고 있지만 앞으로 더욱 그 미래가 밝다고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